용두산아, 용두산아, 너만은 변치 말자. 한 발 올려 맹세하고 두 발 디뎌 언약하던 한 계단 두 계단 194계단에 사랑 심어 타져놓은 그 사람은 어디 가고 나만 홀로 쓸쓸히도 그 시절 못 잊어. 아, 못 잊어 운다. 둘이서 거닐던 194계단에 즐거웠던 그 시절은 그 어디로 가버렸나. 저리 꺼라 나는 간다. 꽃 피던 용두산, 아, 용두산 내 집.
자, 그러면 <laughs> 제가 오늘 용두산 공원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제 용두산 공원 해놨죠. 예. 자, 여기 지금 이제 요 에스카레이터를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옆에는 이제 양측에는 계단이 있는데, 옛날에는 이제 여기를 용두산 194계단 하는 그 계단 길입니다. 여기가 지금은 이제 이렇게 현대식으로 이런 식으로 멋지게 탈바꿈이 돼가지고 되어 있습니다만, 옛날에는 이 길을 올라가면 계단이 되어 있어서 계단이 194계단, 그래가지고 194계단 노래 가사에도 있죠. 제가 올라온 길입니다. 여기 이제 1차 에스카레이터를 타고 올라오면 또 이제 2차 또 계단이 또 있습니다. 여기 사찰이 있네요. 자, 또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예쁘게도, 옆에 예쁘게도 해놨네. 내가 이쪽에 온 지가 지금 수십 년이 됐네. 아. 어디 갈게요. 네. 이 에스카레이터를 타고 안 올라오면 나이 드신 분들은 이 계단을 오르기가 상당히 좀 힘들겠네요. 제가 이 올라온 지금 저 아래에서부터 지금 타고 올라왔습니다. 이게 이제 마지막 에스카레이터인 것 같는데, 이제 계단을 다, 에스컬레이터를 다 타고 올라왔습니다. 아, 여기가 이제 앞에 보이는 게 부산타워, 용두산 공원에 있는 부산타워입니다. <laughs> 아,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용두산 공원에 제가 올라왔습니다. 여기 이제 부산타워도 바로 저 앞쪽에 보이고, 제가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침 뭐 헬기가 또 <laughs> 이렇게 지나가네요. 용두산 종각입니다. 이 용두산 공원의 그 <laughs> 옛날부터 유명한 그 시계탑. 지금 이제 시계탑이 돌아가고 있네요. 좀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이 용두산 공원에 오본 지가 몇십 년 됐거든요. 아, 그래도 옛날 생각이, 추억이 소록소록 생각이 납니다.
저기 종도 있네. 참 종이야. 자, 조심.
여기 있네.
응, 갈 조심.
자, 부산타워 앞쪽에 이순신 장군 동상이 앞에 있습니다. 백산 안희제 선생 흉상이 있네요.
해병대 사령부 해가지고 여기 이제 용두다방이네요. <laughs> 용두다방, 용두전빵 해놨네요. 전빵.
왜 사람들이 다 생겼어. 네. 아, 그 시원해.
예. 날씨가 청명하지 못해가지고 시야가 흐려져가지고 뚜렷이 안 보이네요. 저 앞에가 이제 영도 봉래산입니다. 옛날엔 저 산을 봉래산이 안 하고 고갈산이라 했는데 그 이름이 고갈산 해서 이름이 안 좋다고 저 이제 봉래산으로 바꿨습니다.
예, 오늘은 부산의 상징 부산타워가 있고 한 용두산 공원에 제가 와봤습니다. 너무 좋네요. 자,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힘찬 나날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